안녕하세요. 선의도서관 사서 강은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림도서관 사서 황일영입니다.
네, 선생님, 영등포 한책 추진단 분들과 함께 독서 토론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등포 한책 추진단 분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영등포 한책추진단은 영등포구 한책사업의 멘토로 독서토론 문화를 영등포구에 정착시키기 위해서 독서토론 리더 교육을 받으시고 활동하시는 분들입니다. 올해로 1기를 맞았는데요. 올해는 추진단분들과 함께 매우 뜻깊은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함께 토론할 책은 어떤 책인가요?
2020 영등포의 한 책 중 청소년 대상 도서인 박하령 작가의 발버둥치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등포 한책추진단 멘토 서미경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도서 발버둥치다에 대한 책으로 토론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발버둥치다라는 책은 코다, 즉 장애인 부모를 둔 비장애인 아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장애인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가족에 관련된 전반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부모 자식 간의 독립 아니면 건강한 거리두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한책 추진단 여러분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책추진단 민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책추진단 김태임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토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책을 적은 박하령 작가는 사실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가족은 신성하지만 가족주의는 불온하다라는 그 말을 듣고 사실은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건강한 가족과 거리두기, 가족 사이 거리두기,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한책 추진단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책 추진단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버둥치다의 청각장애인 유나 부모님도 유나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평범한 다른 부모님들과 비해서 더하거나 덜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사회와 소통할 때 유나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자신들로 인해 유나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염려스러워서 가족 울타리의 빗장을 더 단단하게 걸어야겠다고 판단하신 듯합니다. 유나가 부모님과 함께 이사 가지 않고 친척집에 남겠다고 했을 때 아무리 친척이라지만 부모만 하겠어? 라는 마음이 들어서 불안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아이들은 잘 성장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부모와의 거리두기를 해나가고 있는데 정작 부모들은 여전히 품 안의 자식으로 아이들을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어졌습니다. 어찌 보면 부모의 욕심이 앞선 거죠.
부모된 입장에 저는 가족 간의 건강한 거리두기를 아이를 믿어주고 한 발자국 뒤에 서서 아이를 지켜보며 내 품에서 아이를 놓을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관심과 에너지를 다른 분야로 돌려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네. 관심과 에너지를 다른 쪽으로 돌려보자. 김태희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민수연님 의견에 동의하고요. 그 가족 간의 믿음을 공고히 하고 한 발자국 이제 뒤로 떨어져서 아이를 지켜보는 것이 이제 저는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춘기 자녀의 그 어떤 반항 행동이나 그런 것들이 발현되는 것은 독립적인 인격체 그 또 그들의 발현이 다시 드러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주장이 이제 강해지는 거죠. 그거를 부모는 이제 인정을 하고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게 부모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것 또한 이제 가족 간의 거리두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이유로 그 강요를 강압적으로 한다는 것은 또 가족 간 구성원의 해체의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압이 해체의 원인이다. 너무 공감 가는 말인데요. 네, 한번 이어서 듣겠습니다.
또 혈연이라는 이유로 자식을 소유물처럼 대하면서 그 한 발자국 떨어지지 않고 너무 보듬는다는 것은 저는 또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에게는 조곤조곤 조언을 할 수 있지만 자식에게는 사실 감정적으로 대하는 부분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지만 내 자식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그걸 마음에 새기고 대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인정과 배려가 기본 바탕이 되어야지 가족 간의 그 건강한 거리두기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민수님도 아마 이야기하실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태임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가족 간의 건강한 거리두기를 위해서는 일단 자식이 소유물이 아닌 독립된 주체라고 인정하는 것이 우선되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부모의 욕심을 좀 비워낸다면 자식에 대한 이해나 배려가 조금 쉬워질 것 같고요. 단번에 이루기는 어렵겠지만 저도 좀 욱하는 마음 좀 가라앉히고 가족 간의 인정과 배려가 기본이 되도록 실천해 봐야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방금 얘기하시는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실천은 되게 쉬운 것 같습니다. 부모 욕심 버리기, 인정해주기, 그다음 에너지를 다른 쪽으로 돌리기. 근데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하지만 이런 토론 시간으로 우리 한번 마음을 다잡고 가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